아스날과 리버풀전 연속골 포함 4경기에서 6골을 터뜨리며 프리미어리그 파워랭킹 1위까지 치솟은 손흥민인데요. 오늘 경기는 31년 만에 승격한 루턴 타운을 상대로 합니다. 아직까지 홈경기 승리가 없다 보니 절실하게 뛸 것으로 예상됩니다. 손흥민은 강등권을 상대로 엄청난 기록을 가지고 있는데요. 총 31경기에서 무려 20골을 넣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경기 역시 골 폭격이 기대되었는데요. 선발 명단은 기존의 베스트 멤버 그대로 출격했습니다. 로메로와 반더벤의 든든한 센터백의 포로와 우도기의 조합을 그대로 들고 왔습니다. 특히 포로는 박스 안으로 침투하는 움직임이 좋은데 수비력까지 개선되며 고정 선발 멤버가 되었고, 에메르송은 오늘도 주전에서 밀린 모습입니다. 공격진은 지난 리버풀전에 히샬리송이 윙어에서 좋은 모습을 보인 데다가 왼쪽 윙어 선수 중 솔로몬과 페리시치가 없다 보니 depth 문제까지 있어 히샬리송과 쿨루셉스키를 양쪽 윙에 손흥민을 중앙 공격수로 세웠습니다. 당초 손흥민과 매디슨의 부상에 대한 우려가 있었으나 훈련에 정상적으로 참여했고 다행히 부상은 아니었기에 선발 출전했습니다. 현재 5승 2무로 2위에 위치한 토트넘이 오늘 경기 승리를 통해 맨시티와의 1위 싸움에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 있을지도 기대가 되었습니다. 오늘 경기 토트넘과 손흥민의 활약은 어땠는지 알아봅니다. 전반 7분 손흥민이 내려오며 포로의 움직임을 보고 놀라운 패스를 선보였습니다. 두 선수가 2대1 패스를 주고받다가 손흥민은 페널티 박스 밖에서 수비수 2명을 달고 뛰는 포로에게 날카롭게 패스합니다. 그동안 손흥민의 위력을 알고 두 선수가 집중 마크하며 공간이 나지 않았기에 공격 지역에서 많이 내려오는 변칙적인 움직임을 가져갔고, 반대로 스피드와 공격력을 갖춘 포로가 골대 지역으로 쇄도하며 좋은 기회를 맞이하였습니다. 골키퍼와 1대1 찬스까지 맞이했으나 결정력 부족으로 아쉽게 득점에는 실패합니다. BBC에서도 이 장면에 대해 아쉽다고 논평했는데요. 지금쯤이면 적어도 1대0이 되어야 합니다. 페드로 포로가 토트넘에서 가장 최근에 기회를 놓친 선수로 골문 안으로 슛을 날렸지만 골대를 넘어갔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전반 9분 루턴 타운의 뒷공간이 조금 열리는 모습을 보고 롱패스가 이어졌고 매디슨이 골대 근처 가운데 지역으로 이동하며 헤딩으로 손흥민에게 패스했습니다. 볼터치가 정확했던 손흥민에게 수비 한 명이 달라붙었지만 과감하게 슈팅까지 시도했는데요. 아쉽게도 뜨고 맙니다. BBC에서는 토트넘의 답답한 공격 상황에 비판적이었는데요. 포스테코글루는 이미 한 번 이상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팀이 앞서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페널티 박스 안에서 슛을 날렸지만 빗나갑니다. 벌써 좀 터무니 없어지고 있습니다. 전반 18분 루턴을 압박하던 쿨루셉스키가 볼을 탈취한 뒤 전진 드리블을 하며 깊숙이 전진하던 매디슨에게 과감하게 패스했는데 이게 막혔고 제대로 걷어내지 못하면서 손흥민에게 떨어졌는데 이 볼을 지체 없이 원터치 슈팅으로 때렸습니다. 워낙 순식간에 동작을 취하다 보니 힘이 약했고 결국 키퍼 정면으로 향하고 맙니다. BBC에서는 이렇게 코멘트했는데요. 손흥민의 차례. 루턴이 클리어링에 실패하자 손흥민이 낚아채 슛을 날렸지만 카민스키 키퍼가 선방했습니다. 이 찬스가 있기 전까지 루턴은 고작 총 9번의 패스를 성공시켰습니다. 답답한 공격이 이어지던 토트넘에게 경기가 끝나기 직전 이미 경고가 있던 비수마가 돌진하면서 넘어졌는데 프리킥이 아닌 시뮬레이션이 선언되어 경고가 주어졌고 경고가 누적되어 퇴장을 당하는 당황스러운 상황이 펼쳐집니다. BBC에서도 이브 비수마 무슨 짓을 한 거야? 이미 옐로카드를 받았어. 왜 위험을 무릅쓰고 다이빙을 하려고 하나요? 루턴의 페널티 박스 가장자리에서 몸을 던지고 주심은 이를 발견하여 두 번째 옐로 그리고 레드카드를 보여줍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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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같았어요. 이 사태로 인해 히샬리송을 제외하고 호이비에르를 투입해 중원을 보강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기 시작하자마자 46분 루턴의 압박 이후 볼을 뺏은 뒤 날카로운 크로스를 날렸고 골이나 다름없는 상황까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결정력 부족으로 득점에는 실패했는데 BBC에서도 지금은 완전히 다른 경기입니다. 전반전에는 토트넘이 주도권을 쥐고 경기를 풀어나갔습니다. 이제 루턴은 홈경기에서 이점을 활용해 압박을 이어갈 것이고 토트넘은 주로 역습을 노리게 될 것입니다. 사실 이 모습은 원정팀에게 잘 맞을지도 모르죠. 위기의 상황 속 토트넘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51분 센터백 반더벤의 골이 터진 것인데요. 코너킥 상황에서 짧은 패스로 볼을 잡은 매디슨이 과감하게 돌파를 시도했고 수비를 제치며 문전 앞까지 다가가는데 성공했습니다. 이 cutback 패스를 받은 반더벤이 원터치로 볼을 돌려놓으며 데뷔골을 터뜨립니다. 한 명 부족한 상황에서 자칫 잘못하면 비기거나 질 수 있는 분위기였으나 골로 반전에 성공합니다. 손흥민과 매디슨뿐 아니라 그동안 많은 선수들이 훈련 세션에서 cutback을 훈련해왔는데 이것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이후 손흥민은 밀집 수비에 막히며 큰 활약은 없었고 토트넘 또한 앞서고 있기에 74분 매디슨과 함께 교체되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대신 에메르송과 스킵을 투입해 지키는 축구를 하고자 전술을 수정합니다. 그리고 큰 위기 없이 승리를 가져옵니다. 약팀을 상대로 고전하는 모습이 아쉽지만 그럼에도 엄청난 winning mentality로 승리를 가져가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손흥민은 패스 성공률 89%의 중요한 기회 창출을 2회 성공시켰으나 유효슛 한 번의 드리블 성공 0회를 기록해 평점은 다른 선수들에 비해 저조했습니다. 골을 넣지 못해 아쉬웠으나 존재감만큼은 보여줬던 경기였습니다. 오늘 경기 팬들 반응은 다음과 같았는데 여기 사이트에서는 인기가 없겠지만 심판은 비수마에게 절대적으로 옳은 판정을 내렸습니다. 다이빙은 처벌받아야 합니다. 매주 우리는 손과 매디슨이 좋지 않은 몸 상태임에도 배짱을 발휘하는 것을 보는데 매주 70-80분에 교체될 때 사람들은 불평하네요. 이 경기는 전반 10분의 결과를 지었어야 했고 히샬리송과 포로가 골을 넣었어야 했습니다. 비수마의 멍청한 멍청한 다이빙, 공평하게 옐로카드여야 합니다. 우리의 낭비스러운 전반전 실망스럽습니다. 한 명이 내려가면 루턴이 좀 더 전진하고 손흥민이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후방이 열리길 바랬는데 말이죠. 매디슨과 손흥민이 나간다고? 15에서 20분은 최악으로 길어질 거야. 지금 공격 위치에 있는 건 쿨루셉스키뿐입니다.